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운기입니다. 어김없이 그날이 돌아왔습니다. 그날은 어김없이 돌아오지만 갑작스럽게, 너무나도 갑작스럽게 내 곁을 떠난 가족은 돌아오지 못합니다. 3년이 흘렀습니다. 아직도 딸이 머물던 방을 치우지 못하고 계절이 바뀌어도 우두커니일 뿐입니다. 느닷없이 대통령실을 용산으로 옮기고 수많은 인파가 몰려드는 헬로윈 축제, 모든 경찰력은 오로지 용산에만 집중돼 있는 상황에서 일어난 참사는 분명 어처구니 없는 참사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와서 진상이 규명된다 한들 사랑하는 가족을 황망하게 떠나보낸 그 마음 달래지진 않겠지만 다시는 이 땅에 이런 일이 없도록 해야 한다는 결의가 3년 동안 차올라서 오늘 기억식에 모인 유족들입니다. 다시 한번 명복을 빌고 유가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생방송 백운기의 정치 1번지 출발합니다.